Um, I don't wanna wait too long. Um, it is definitely something that we've considered because um, 'cause Yang has thrown so well, you know, especially against two really good teams. Uh, and I know coming up and uh, Kohei starts another good offensive team in Minnesota. So I would rather do it sooner than later, and I think we'll make that decision, you know, either today or tomorrow. Uh, I don't wanna wait too much longer. I, I would want Yang to know, and then Kohei for that matter as well.
어, 확실히 첫 게임 하는 것보다는 뭐 어제 피칭이 훨씬 더 저도 좀 좋았던 것 같고, 뭐 앞으로 또 게임을 나간다면 뭐 또 저번 게임처럼 게임보다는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특별한 차이는 없었던 것 같고, 확실히 어 그래도 좀 더 처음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던졌던 것 같고, 예, 뭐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 공을 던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그런 마음에서 그런 좀 더 자신 있는 공을 던졌던 것 같습니다. 뭐 시합 전에도 그렇고 시합 중에서도 불펜에서 항상 선수들끼리 얘기를 많이 하고요. 어, 좀 확실히 저도 이제 느꼈다시피 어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좀 자신 있게 던지는 그런 모습이 뭐 제가 느끼기에 보였기 때문에 뭐 시합 전이나 뭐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뭐 선수들끼리 대화도 많이 하고, 특히 뭐 마무리인 이안 케네디 선수가 정말 어린 선수들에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투수들 분위기가, 네, 저는 물론 한국 사람이지만 그래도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올 시즌 메이저리그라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그 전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, 투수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분위기가 확실히 좋다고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뭐 비교해서 어떻게 얘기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것 같습니다. 어, 당연히 선발을 기회가 주면은 당연히 좋겠지만 뭐 제가 여기 있는 임무는 정말 팀이 힘들었을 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당연히 선발이라는 기회를 받으면 좋겠지만 뭐 현재로서는 뭐 코칭 스태프에서 그 주어진 그런 임무를 잘 수행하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 음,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제 귀가 돼주고 제 입이 돼주기 때문에 또 뭐 잘 하고 현재로서는 지금 뭐 같이 생활하고 있는데 뭐, 뭐 그런 거 없이 잘 지내고 있어서 저는 뭐 옆에 있는 통역이 좋습니다.
어, 우선은 캠프 때부터 뭐 중간에서부터 계속 일 이닝 이 이닝씩 던지면서 좀 거기에 대한 좀 저도 적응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조금 그래도 선발하면서 중간 함, 하면서 조금 선발하다가 중간 하면서 조금, 조금 힘든 점은 그래도 몸을 빨리 풀어야 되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좀 급한 면이 있어서 조금 그게 조금은 뭐 단점이지만 그래도 제가 보완해야 될 점 같고요. 어, 캠프 때부터 항상 중간을 던져봐서 뭐 현재로서는 특별히 그렇게 힘든 점은 없고, 그리고 저도 이안 케네디 선수의 성적을 봤었는데 정말 선발로도 너무 훌륭한 선수였고 뭐 마무리로서도 정말 대단한 선수였기 때문에 항상 그 선수에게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경험이 아무래도 많다 보고 많, 많고 선발 마무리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에 좀 거기에 대해서 많이 물어, 물어보는데 정말 친근하게 잘 답해주고 항상 정말 마운드에서 자신 있게 던져라 이런 마음에, 마음을 항상 주문하기 때문에 도움이 정말 많이 네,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미국 메이저리그라는 큰 무대에서 이걸 완벽히 뭐 완성이 되지 않은 구종을 던진다는 게 조금 무리수인 것 같고요. 예, 완벽히 된다면 꼭 던지도록 연습 많이 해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당연히 뭐 항상 보고 싶고, 예, 항상 연락도 자주 하지만 항상 보고 싶지만 그래도 한국에서는 좀 여기 한국을 잊-, 잊어버리고 미국 생활에 좀 적응, 열심히 적응 잘하라고 그렇게 좋은 얘기, 뭐 와이프나 가족들 좋은 얘기 해줘가지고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정말 나라를 책임지고 던지는 입장은 아닌 것 같아요. 현재로서는 정말 제 구종을 던져야 되고 제가 팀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뭐 제가 여유가 생긴다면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좀 그런 짐을 짊어지고 던지겠지만 현재로서는 제가 아직 보직이 결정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제 볼을 얼마만큼 팀을 위해서 던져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만족스러운 점은 우-, 그래도 코칭 스태프가 주문했던 이닝을 좀 잘 임무를 완수하고 내려왔던 점이고, 예, 그 다음에 뭐 보완해야 될 점은 뭐 그래도 아직은 제가 타자, <clears throat> 타자들에게 조금, 어, 그렇게 타자를 압박할 수 있는 구위가 아직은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보완해야 될 점인 것 같습니다.